네, 안녕하세요. K's TV입니다. 맥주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네, 오늘 제가 마셔볼 맥주는 바로 이겁니다. 코로나 엑스트라. 사실 이 맥주 코로나 바이러스랑 이름이 같아서 조금 요즘에 오명을 지게 된 맥주예요. 멕시코산 맥주인데 스페인어로 왕관이라는 뜻이라고 해요. 그 바이러스도 모양이 왕관처럼 생겨서 코로나라고 불리게 돼서 같은 어원을 쓰고 있는 맥주입니다. 이 맥주 한번 마셔보고 맥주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맥주 향이 좀 나고, 근데 색깔은 뭐 라거인 것 같고 탄산이 되게 많네요. 거품도 좀 적당하게 보입니다. 이거 맥주 한번 마셔보고 이 맥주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네, 사실 이 맥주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맥주예요. 왜냐면 이 맥주가 호흡의 맛이 좀 적기 때문에 정통식 라거랑은 좀 맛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혹자들은 알코올이 들어간 보리차라고 하시는 분들도 몇 명 계시고, 사실 뭐 청량감? 뭐 가벼운 목 넘김으로 마시는 맥주이기 때문에 사실 맛 자체는 뛰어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맥주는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맥주인데 가장 유명한 영화로는 이제 분노의 질주에서 되게 인상이 깊은 장면들이 많아요. 코로나 맥주가. 그만큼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갖고 있는 맥주이기도 하고, 뭐 한 잔 더 마셔보면 사실 이 맥주는 이제 라임이나 레몬을 같이 넣어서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원래 그 방식이 이제 멕시코에서 마시던 방식인데 이를 이제 맥주 회사가 이제 마케팅에 이용해서 좀 그런 식으로 먹게끔 사람들을 유도하는 방향이 있다고 합니다. 뭐 개인적으로는 근데 뭐 그렇게 마셔도 크게 맛있진 않아요. 그리고 이 맥주는 또 해외여행 가면 좀 많이 볼 수 있어요. 해변가 가보면 외국인들이 굉장히 이 맥주를 많이 마시고 있거든요. 레몬을 넣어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잘 마시진 않지만 외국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맥주 중 하나여서 나름의 매력이 있다고는 봅니다. 그래서 이 맥주에 대한 제 한 줄 평과 별점은요. 네, 지금까지 이 맥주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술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K's TV였습니다.